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여기서 대시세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 그 이후에 하락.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되죠. 그러면서 그 2만원에서 4만원까지 2배 이상 상승이 나오고 현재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월봉상, 연봉상 흐름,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전에 상승을 했었던 것처럼 많이 올라왔죠. 이전에는 매년 조금씩 상승했던 구간을 한 방에 2만에서 4만원까지 단 몇 개월 만에 상승을 시켰기 때문에 뭔가 빨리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승을 하게 된 이유가 이제 원전 관련해서, 원전 해체 관련해서 뉴스들이 나오면서 전기료가 상승이 된다, 이러한 뉴스에 급등이 나오죠. 한국전력 여기 홈페이지에 가서 보시면은 이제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회사가 맞습니다. 내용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시가총액은 25조, 두산에너빌리티는 42조죠. 대형주 같이 지금 코스피 대형주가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고, 이렇게 상승한 거는 역사상 없죠. 한 번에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된 그런 급등이 나오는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정이 나오면 37,500원을 기준으로 박스권 횡보 이후에 다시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ENM, 소림사 같은 경우 오늘 증시가 하락을 했죠. 증시가 3일 연속 폭락이 나오고 있는데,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일매일 급등을 먹고 있습니다. 오늘 ENM 이제 9시 3분에 2%대에 리딩이 들어가서 단 오전 지나고 1시간도 안 돼서 10% 이상 급등이 나오죠. 위메이드 플레이 같은 경우 이제 음봉에 단타 리딩 들어가서 오후에 갑자기 상승 VI가 걸리죠. 그래서 순식간에 이제 플러스 10% 이상, 이게 15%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13만원에 18만원에 대폭 할인 중입니다. 30% 이상 할인 중이죠. 그래서 빨리 가입하셔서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